안녕하세요. 저희는 아두이노를 기반으로 스마트홈을 제작한 황선우.
하지윤입니다. 오늘 저희는 이러한 내용을 발표를 할 것입니다.
스마트홈을 제작한 계기는 최근 사물 인터넷 기술과 가상 물리 시스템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는 smart city, smart factory, smart farm, smart home 등의 스마트 산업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분야에 관심이 가 사물 인터넷과 가상 물리 시스템에 꼭 필요한 여러 센서들을 다루어 보고 전공인 전기전자 및 기계공학에 대한 탐구를 진행하고자 스마트홈 제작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아두이노, 아두이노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아두이노란 오픈소스를 기반으로 한 단일 보드 마이크로 컨트롤러로 완성된 보드와 관련 개발 도구 및 환경을 의미합니다. 다수의 스위치나 센서로부터 값을 받아들여 엘이디나 모터와 같은 외부 전자장치들을 통제함으로써 환경과 상호작용이 가능한 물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Embedded 시스템 중의 하나로 쉽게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을 이용하여 장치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네, 위 사진에 나오듯이 실제 홈, 홈 오토메이션 기술처럼 우리가 제작할 스마트홈을 휴대폰으로 제어하고자 컴퓨터와 휴대폰을 연결했는데요. App Inventor라는 웹을 통해 실제 한, 화면에 나타날 화면을 구축해 보았습니다. 위 사진이 앱으로 구축한 화면이고 이 사진이 실제 휴대폰과 연결했을 때 나타나는 화면입니다. 저희는 스마트 택배함, 가스 경보기, 방범 시스템, 워터 센서를 이용한 스마트 창문, 스마트 전등을 이용하여 스마트홈 모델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블루투스와 아두이노를 연결하는 알고리즘을 구현하였습니다. 나중에는 아두이노 앱을 통해 코딩하여 아두이노의 블루투스 센서가 작동하게 될 시에 App Inventor와 연결하여 스마트폰으로 입력한 내용이 아두이노로 전달되게 합니다. App Inventor로 우리가 명령할 값을 직접 타자로 치지 않고 버튼으로 연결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왼쪽은 도어락 구성 회로를 보여주고 있고 오른쪽은 스마트 택배함을 코딩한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대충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열림 또는 닫힘 버튼을 누르며 조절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네, 바로 저 센서가 가스 센서입니다. 네, 오른쪽에 보시면 이것은 아두이노 앱을 통해 가스 센서를 작동시키고 가스가 감지되면 경고 메시지가 스마트폰 화면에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네, 화면에 나와 있는 코딩처럼 코딩으로 방범 모드를 켜고 끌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네.
스마트 창문은 워터 센서를 이용해 비가 오거나 습도가 일정량 넘어가게 되면 자동으로 창문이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저것이 워터 센서입니다. 네, 이 밖에 다른 센서들은 뒤에서 집 전체 사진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기 집 정면에 보이는 네모난 화면이 센서에서 받아들인 습도와 온도를 표시해주는 화면입니다. 이렇게 휴대폰으로 전등을 작동시키면 불이 들어온 모습이고, 이 모습은 불을 끈 모습입니다.
자, 다음은 챕터 쓰리입니다. 저희가 기계학습 모델을 구현해 봤는데요. 저희의 모델을 설명드리기 전에 기계학습 모델이 뭔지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에 의하면 기계학습 모델이란 특정 유형의 패턴을 인식하도록 학습된 파일입니다. dataset에 대해 모델을 학습하여 해당 데이터를 추론하고 학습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제공하는 것이지요. 저희는 Teachable Machine이라는 사이트를 통해 이미지, 오디오, 포즈 dataset 중 이미지 dataset을 통해 아두이노 핀을 확인하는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두이노를 처음 접하는 분들은 상당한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 생각되었죠. 네, 사진을 보면 아두이노를 잘 제작했다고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네, 다음은 실험 결과입니다. 스마트홈을 성공적으로 구현하였지만 Teachable Machine이 컴퓨터에만 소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사진이 더 가까이서 더 선명하게 찍기 어려워 더 정확한 기계학습 모델을 구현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오렌지 보드 혹은 아두이노 보드만 찍을 수 다른 부품과 연결하는 핀은 확인할 수 없게 만든 것이 아쉬웠습니다.
느낀 점입니다. 평소에 관심 있던 분야를 직접 구현해 볼 수 있어서 뿌듯했습니다. 하지만 처음이다 보니 어설픈 부분도 많았습니다. 앞으로 다른 부분까지 일일이 확인할 수 있는 기계학습 모델을 만드는 방법을 생각해보고 실현시켜 아쉬움을 달래고자 합니다.
네, 저는 과학 주제 탐구에 처음 도전해보기도 하고 이번에 처음 알게 된 아두이노 앱 인벤터를 처음 다루게 되어서 실험 과정에서 고난을 조금 겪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시도하여 결국 이러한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 더욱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실험 탐구 정신이 이런 것이구나를 느낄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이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다시 이상 저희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